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IKKU입니다. 자, 이번 판에는 골드 향연 갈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 영웅 증강체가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쪽 유닛으로 애초에 빌드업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영웅 증강체가 많이 나오는 그런 시너지는 선봉대, 럼블, 블츠, 그리고 선봉대 갈리오. 선봉대가 웬만하면 일단 많아. 그래서 먹어주고, 이거 다른 태생 가죠. 일단 구인수랑 다른 태생 너무 잘 어울려. 만들어주겠습니다. 다른 태생 하는 법. 4원짜리 유닛 그냥 죄다 집어넣으면 웬만하면 만들어짐. 시너지? 상관없음. 그냥 죄다 집어넣으면 대완성. 너무 괜찮아. 그래서 이성 찍힌 유닛 그냥 쓰면 됨. 뭐가 됐든 그냥 이성 찍히면 써도 됨. 이왕이면 그리고 공격력 유닛으로. 왜냐? 공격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다른 태생 같은 경우에 체력이랑 평타를 많이 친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이 물리 공격의 그 값어치가 올라간다. 그리고 나중에 5원짜리 유닛을 먹는데 고유 시너지는 이게 안 된단 말이에요. 요런 거 고유 시너지 안 된단 말이야. 근데 되는 유닛이 몇 개 있어. 밀리오, 다이애나, 카밀, 브라이어 안 되고 스몰더. 얘네 넷은 돼요. 다른 애들은 안 되는데 얘네 넷은 이게 올라가죠. 시너지가 없어서. 그리고 닐라, 얘가 밥값을 너무 잘해. 똑같은 거 이렇게 두 개씩 올려놓고선 쓰면 돼요. 근데 이길 것 같은데? 그리고 닐라 있죠. 이 닐라가 다른 태생 덱의 아이템 짬통으로 진짜 좋습니다. 섬뜩한임이어가지고 시너지도 잘 안 겹치고 공속 아이템 그리고 물리 아이템 다 잘 어울려. 그러니까 어떤 유닛이든 탱도 심지어 잘 어울려. 아이템 다 잘 어울려요. 짬통으로 쓰기 너무 좋아. 나중에 그 피오라랑 바꿔주기 깔끔해. 대부분 애들이 체력 높고 공속 높기 때문에 bruiser가 많죠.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이렇게 파고들어서 싸우는 애들이 좋다. 칼 먹을게요. 4원짜리 유닛 일단 다 올려놓습니다. 다 올려놓고 이 중에 겹치는 거 있죠. 요정. 요정이 겹치네? 그럼 누구 빼지? 라칸. 전사가 겹치네? 누구 빼지? 피오라. 그 중에 그 외 덱 완성입니다. 이렇게 <laughs> 완성하는 겁니다. <laughs> 저 중에 넣으면 됩니다. 너무 깔끔해. 누누 써주고 이런 식으로 합시다. bruiser가 웬만하면 좋아. 여러분 다른 태생 진짜 금방금방 올라갈 수 있음. 피바라기. 그리고 나머지 한 칸에는 태불망. 이번 시즌 치감 진짜 중요하죠. 치감 있는 유닛이 카타리나랑 럼블밖에 없어가지고 그걸 안 쓴다. 내 덱에 걔네가 없다. 무조건 하나 정도는 만들어야. 자, 릴라가 일 잘해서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거. 아니 이걸 진다고? 큰일 났다. 지금 달콤 스택 그럼 얼마나 쌓이는 거야 저쪽에. 여기 지금 달콤 스택 엄청 쌓이겠는데? 이게 또 엄청 잘 어울리는데 이 다른 태생 덱에 진짜 큰 문제는 우리가 스테락을 하나밖에 못 만들어줄 수도 있다라는 거. 너무 단점이야. 아이템 증강은 2개 만들어주는 게 최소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골드 같은 경우에 아이템을 3개는 줘야 돼요. 다른 건 3개 줘, 아이템, 조합 아이템을. 얘는 2개 주는 거잖아요. 그럼 이 조합 아이템 하나급의 효과가 없다는 거야. 그 하나급의 효과를 이 능력치로 얻어야 되는 거죠. 그 기준이 이제 2개. 그래가지고 지금부터는 아이템 무조건 칼이랑 허리띠만 먹겠습니다. 릴라 이성 너무 좋아. 진작에 좀 찍히지. 너무 좋아 릴라 이성. 다른 태생 덱에 너무 잘 어울려요. 그치만 그 소리 뭐다? 다른 태생이 아니면은 그냥 아이템 짬통으로 많이 쓰인다. 비운의 유닛입니다. 능력치는 좋은데 그 빌드업 과정에서만 쓰고 그 이후로는 그냥 팔아요 사람들이. 이게 다른 전사 유닛에 비교돼 피오라 이런 거에 밀려가지고 거의 똑같아 유닛이. 상대 아리덱 릴라가 들어가고 릴라 앞에 우리 팀 유닛이 없으면 얘가 들어갑니다. 우리 팀 유닛이 있다 그럼 뒤로 빠져요. 그거를 상황에 맞춰서 컨트롤하면 된다. 영감적인 비문 괜찮아 보이네. 최대 체력 증가. 다른 태생 최대 체력 증가. 그러니까 내가 먹은 시너지에 알맞는 거 먹는 게 좋죠. 그리고 밤끝 안돼. 아이템 증강 이미 하나 있어. 절대 안돼 진짜. 지금부터는 4원짜리 유닛 위주로 아리 앞에다가 쓰잘데기 없는 유닛들을 많이 올려두는 게 낫죠. 아리가 이게 블루 같은 거 끼고 있어서 시작하자마자 스킬 쓴단 말이에요. 그거를 우리 메인 탱커가 아니라 다른 애들이 빼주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았으면 메인 탱커가 그런 걸 맞는 게 낫단 말이에요. 방어력이나 이런 게 메인 탱커가 높으니까. 그러니까 얘는 고정 피해라서 메인 탱커가 맞으면 안 돼요. 다른 약한 탱커가 맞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스테락 위주로 아이템 그거 먹었기 때문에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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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칼. 허허. 아, 이러다 못 먹겠어. 나이스 구인수. 아, 이러다 스테락 하나밖에 못 만들겠어요. 아, 이러면 좀 증강체 가치가 많이 떨어져요. 하나밖에 못 만든다? 그냥 손해보는 겁니다. 아, 이제 하나씩 바꿔줄게요. 그리고 새로 고침은 많이 안 해요. 많이 하는 거 별로 안 좋아요. 새로 고침. 딱 주문 볼 정도로만. 그러니까 저는 한 두세 번? 한 라운드에 한 두 번? 세 번? 이 정도까지밖에 안 돌립니다. 그 정도만 돌려도 충분해. 아예 안 돌리는 것보다 이제 두 번, 세 번 정도 돌리는 게 주술 먹기도 좋고 굴려주기도 좋고 체력 관리하기도 좋아요. 너무 안 쓰면 또 안 되고 유닛도구로 먹으면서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좋아, 칼리 이성. 이 정도? 스톱. 이거는 칼리스타 이성이 잘 나와가지고 이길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나왔어 칼리가. 이제 앞라인만 탱키하면 되는 거잖아. 나머지 딜은 다 해주니까. 칼리 이성이 진짜 좋은 딜러입니다. 고value deck에서도 칼리가 빠지면 엄청 약해. 아, 이게 지네? 나 어디에 맞은 거야 대체? 알이 죽었는데 그거 구슬 돌아오는 거에 맞아서 죽었나 본데 칼리? 아니 무슨 죽으면서 딜을 해. 무조건 스테락, 무조건 스테락. 큰일 났다. 스테락 어디 갔어 대체? 무조건 스테락. 아, 올라프가 그리고 은근히 단일 시너지로 강해. 아이템을 피오라가 아니라 올라프 줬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피오라는 전사 시너지가 있어서 강한데 올라프는 그냥 단일 시너지로도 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넣어줬습니다. 이거 BF deck 아껴놨다가 나중에 조합 아이템 모루 떴을 때 그때 씁시다. 이거지. 막 하나 없었어. 아이템 하나 못 먹어가지고 나서 써주고. 깔끔하죠? 칼리스타 삼성 찍으면 될 듯. 그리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새로 고치면 얼마 안 돌리는 겁니다. 딱 주술 먹을 정도로만. 그러니까 이번 시즌의 특징이잖아요. 주술 이용해라. 그리고 올라프 단일 시너지로 진짜 강함. 그러니까 올라프가 이게 약하진 않아요. <laughs> 단지 피오라는 시너지가 좋아. 그래가지고 전사 시너지, 마녀 시너지 같이 갈 수 있잖아. 그래서 서리는 이게 애매하다고. 서리는 최소 3개 올려야 되고 사냥꾼 나머지 유닛이 비싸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안 쓰는 거지. 단일 능력 자체는 진짜 뛰어난 게 아닌가. 딱 주술 먹을 정도로만 돌립니다. 나머지 레벨업 했을 거예요. 아리 그리고 나미 대각선 배치 너무 깔끔해. 아리 딱 나미를 딱 바꿔줬죠 저쪽으로. 나이스 이거지. 나이스 이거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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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우리 칼리스타 구인수 2개야. 어떡하게. 이거지. 스턴. 올라프 짜잘하게 딜 잘 넣는 중. 무조건 스테락이긴 한데 없네요. 그러면은 반각이 없어. 반각 가야 돼. 최후의 속성이 베스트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다른 태생은 공격 속도가 높은 조합이다. 그래서 웬만하면 물리 데미지가 높다. 그러면은 반각 매우 잘 어울리겠죠. 네, 피오라 이성 찍혀가지고 해볼만 할 듯. 나미가 이왕이면은 삼성을 찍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 그러니까 다른 태생은 또 삼성 찍는 또 그게 있단 말이에요. 4원짜리 유닛을 중첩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삼성각이 잘 나오죠. 그래서 어떤 유닛으로 삼성을 볼지가 중요한데 올라프, 나미 이런 게 인기 없는 좀 유닛 그런 거를 삼성각을 보면 좋죠. 또 삼성 유닛을 먹은 만큼 또 잘 나와. 타릭으로 어그로 핑퐁만 끌어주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구인수도 우린 2개야. 우리가 스택 더 잘 쌓입니다. 반각만 하면 돼. 반각만. 그냥 타겟팅만 맞춰주면 다 잡는 거야 그냥. 타겟팅만 맞춰. 나비 쓰나미.
이거지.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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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우리 다른 태생이야. 딱대. 어떻게 이기게 다른 태생인데. 아! 남은 상대 한 명. 무조건 스테락. 요즘 스테락 증강 좋은 것 같다. 먹을 때마다 성적이 괜찮아. 아, 뭐야 이거. 그웬이 삼성인데? 아, 챔피언 복제기 떴구나. 아하. 아하, 안 나오네. 아, 그래도 똑같이 삼성으로 승부 봤으면은 그나마 괜찮은데 말이야. 그러니까 똑같이 삼성 싸움 하면은 또 해볼만 할 수 있거든요. 아니 근데 괜히 겁먹었나? 아 근데 어쩌면은 괜히 겁먹은 걸 수도 있어요. 이기는데 그냥 싸웠으면 이겼을 수도 있어. <laughs> 진짜로. 아니 그 외 그냥 싸웠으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 남이 삼성 나왔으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이게 안 나오네. 아니 왜 우리 다른 태생이 안 나오는데 저기는 다른 태생 아닌데 나와요 왜? 남이 쓰는 사람 없잖아. 여튼 재밌었습니다.